자, 일 주제에 관한 세션의 어, 세 번째 강의, 뭐 그 논의입니다. 우리가 두 번째 그 세션에서 어, 소위 인과추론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 얘기를 하면서 함수 얘기도 했어요. 간단한 일차함수 얘기도 했잖아요. 어, 함수는 틀림없이 수학적 연구 방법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함수를 언제 쓰느냐? y가 변화할 때 그것이 x 때문이다 라는 추론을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즉, 함수는 수학적 인과 추론 방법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인과 추론이라는 건 어떤 현상이 무엇 때문에 나타났는가를 추론하는 작업입니다. Causal inference 그러죠. 근데 여기서 나중에 얘기 말씀드리겠습니다만 infer라는 용어를 사용하는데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 얘기는 우리는 인과관계를 단정하지는 못해요. 어떤 사람도 어떤 현상이 또 다른 어떤 현상으로부터 어, 발생한, 나타난 어, 영향력 때문에 변화한다. 이렇게 단언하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과학은 결코 단언의 작업이 아니고 추론의 작업입니다. 우리는 그 추론 결과가 계속 뒷받침되기를 바랄 뿐이지요. 여하간. 그러면 소위 인과 추론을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전제가 필요해요. 첫 번째 전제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X가 Y의 원인이라면 혹은 X가 Y의 원인이라고 말하기 위해서는 X가 Y에 앞서서 발생해야 되지요. 원인은 결과보다 시간적으로 선행해야 된다, 앞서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원인을 잘못 어, 찾아냈다 혹은 어, 오해했다 라는 어, 어, 이 상황을 표현하기 위해서 쓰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배가 떨어진 이유가 까마귀가 날았기 때문은 아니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그 말에서 굉장히 중요한 어, 어, 하나의 글자는 까마귀 날자의 자입니다. 자. 뭡니까? 까마귀가 날았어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배가 떨어졌다는 얘기죠. 어, 물론 이것은 잘못된 인과 추론을 표현하는 그런 그, 어, 그런 진술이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A가 B의 원인이라고 얘기하기 위해서는 A가 B보다 시간적으로 앞서서 발생해야 된다는 그런 전제가 있어야 되죠. 그걸 뭐 우리는 시간적 순차의 논리, 어, 혹은 temporal precedence, 그러니까 어, 시간적 선행의 논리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는 이런 말이 있어요. 좀 복잡하죠? Covariance라는 얘기예요. Co는 같이, variance는 vary라는 어, 뭐라고 부르죠? 동사의 명사형 아닙니까? 그래서 이걸 우리는 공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변한다. 공변이야말로 인과 추론에서 반드시 확인해야 될 그런 현상이다. 즉 A와 B가 공변할 때 우리는 A와 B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그런 전제예요. 근데 여러분, 그냥 covariance는 안 돼요. 자, 여기서 일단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보면 covariance 아니죠. X는 변하지 않았지만 Y 혼자 막 변한 거예요. 이럴 때 우리는 X가 Y의 원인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또 하나는 이런 거죠. 이건 어떻습니까, 여러분? X는 막 변했는데 Y는 변하지 않아요. Y는 정지해 있어요. 이것도 covariance 아니에요. 따라서 이 경우에도 X가 Y의 원인이라고 추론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건 어떻습니까? 둘 다 x도 변하고 y도 변해요. 변화의 방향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죠. 이 빨간색 점도 x와 y가 공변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하나의 straight line으로 직선으로 이렇게 연결할 수 있잖아요. 이게 바로 일차함수 방정식에 따른 그런 선 아닙니까? 그래프죠. 또 이것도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이럴 때 우리는 x가 y의 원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두 번째 인과 추론의 논리인데 여기서 유의해야 될 게 뭐냐면 이렇게 점들이 막 흐트러져 있는 거예요. 이것도 공변이에요, 여러분. x가 변할 때 y도 변해요. 그러나 이럴 때 우리는 x가 y의 원인이다라고 얘기하지 않지요. x와 y의 공변에는 규칙성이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규칙적인 양상 혹은 패턴에 따라서 x와 y가 같이 변해야 된다, 이런 뜻이죠. 이건 어떻습니까? Y는 a 플러스 bx라는 일차함수 방정식으로 표현되잖아요. 이거는 x가 변화할 때 y도 변화하는데 x가 앞서 말한 제일 원칙, 시간적 순차의 원리에 따라 먼저 변할 때 뒤따라 y가 변하는데 이 모습이 규칙성이 있다는 거예요. 규칙성을 결정하는 인자가 두 개 있잖아요. 뭡니까? A와 B입니다. 요컨대 intercept라고 그러죠. 뭐 절편 혹은 B, slope, 기울기에 따라서 x가 변화하면 y가 아주 규칙적으로 변화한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바로 소위 공변 규칙성입니다. 그러니까 규칙적 공변이 탐지될 때 우리는 x가 y의 원인이라고 추론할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우리가 이런 간단한 함수 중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배우나요? 중학교 때 갔습니다. 배울 때 어, y는 a 플러스 bx라는 함수 방정식의 그래프를 그려라 그러면 이렇게 그려요. 근데 여러분, 왜 여기서 그리고 맙니까? 종이가 작아서 그래요. 사실은 한없이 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현상이 벌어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X와 Y 사이의 공변 규칙성이 끊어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늘 연결돼야 돼요. 그래서 이걸 우리는 이렇게 불러요. Constant conjunction 이라고 불러요. 물론 이 얘기는 아주 오래전에 어, 영국의 철학자 제이에스 밀이 말한 것이기는 합니다만 System of Logic이라는 책에서 말했죠. Constant conjunction은 우리말로 항상적, 말이 어렵죠. 항상이라는 건 늘이라는 뜻 아닙니까? 연계라는 거는 연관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X가 Y의 원인이다 라고 추론하려면, 그리고 그 추론이 비교적 타당한 것이다 라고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X와 Y 사이에 항상적 연계가 있어야 된다. 그 얘기는 X와 Y가 공변하되, 같이 변화돼 규칙성을 보여야 되고 그 규칙성이 적어도 내가 과학자가 여러분이 관측하는 범주 내에서는 늘 연결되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constant conjunction 속에는, 항상적 연계 논리 속에는 공변 규칙성이 담겨져 있는 거죠. X와 Y가 일정한 규칙에 따라 공변하되 그 공변의 양상이 적어도 관측의 범주 내에서 볼 수 있는 한 연결되어야 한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긴 얘기를 했습니다만 우리가 무엇이 무엇의 원인이라고 추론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전제가 수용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가 temporal precedence, 시간적 순차. X가 Y의 선행해서 발생해야 된다. 두 번째, X와 Y가 규칙적으로 같이 변화돼, 공변하되 그 변화 양상이 적어도 나, 과학자, 여러분이 관측하는 범위 내에서는 연결되어야 한다는 거죠. 이 두 가지 전제에 따라 여러 가지 방법이 만들어집니다. 어떤 방법입니까? 예컨대 constant conjunction을 추적할 수 있는 방법이 만들어져야 되잖아요. 이런 논리만 있으면 뭐예요? 이런 논리를 현실 세계의 연구 과정에 적용할 수 있는 도구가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그게 뭡니까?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function, mathematical function, 그러니까 수리적 함수라는 도구입니다. 따라서 어떻게 잠정적으로 얘기할 수 있을까요? 함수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그 방법은 정당화돼요. 왜 정당화되느냐? 바로 constant conjunction이라는 인과 추론의 논리를 현실에 적용할 수 있도록 현실에서 과연 x와 y가 규칙적으로 공변하되 그 공변 양상이 쭉 지속되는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함수는 정당한 방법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함수가 방법이라면 바로 지금까지 이야기한 인과 추론의 논리들, 이런 것들을 우리는 methodology, 방법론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정치학 연구에 있어서, 사회학 연구에 있어서, 경제학 연구에 있어서 다양한 연구 방법을 사용해요. 그런데 그 연구 방법을 우리가 사용해도 괜찮은 것은 그것이 일정한 전제와 논리에 의해 정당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함수가 좋은 방법인 것은, 믿을 만한 방법인 것은 그것이 인과 추론의 여러 가지 논리 혹은 전제 중에 하나인 항상적 연계를 확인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방법론, 방법 이렇게 굳이 딱 구별하여 뭐 사용해야만 한다는 건 아닙니다. 그건 저 같은 방법론을 전공하는 학자들이 할 일이에요. 그러나 적어도 우리는 모든 연구 방법은 일정한 논리와 널리 받아들여진 또 타당하다고 여겨지는 그런 논리와 전제를 밑바닥에 갖고 있다. 그런 전제에 바탕을 두고 만들어진 것이다. 이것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정치학 연구 방법론 강의는 두 가지를 다 배워야 합니다. 다 논의해야 돼요. 우리가 정치학 연구에 사용하는 정치학 연구 과정에서, 정치학의 연구 과정에서 받아들이고 있는, 수용하고 있는 일단의 논리와 전제들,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지 그 다음에 무슨 regression이니 뭐 logit probit이니 무슨 또 아, 뭐가 있습니까? 무슨 인자 분석, factor analysis니 혹은 Boolean algorithm이니 이런 다양한 연구 방법이 정당화될 수 있는 거지요.
아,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어, 여러분 그 이 미국 영화 자주 보시잖아요. 뭐 한국 영화도 굉장히 재밌고 미국 영화도 재밌는데, 어, 제가 미국 영화를 그 이 보면서 찾은 게 하나 있어요. 특히 그 패밀리 드라마, 그러니까 어, 가족에 관한 드라마를 할 때 자주 그 등장하는 어, 장소가 어떤 집의 차고예요. 어, 미국 사람들의 일상생활에 있어서 자동차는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뭐 우리도 이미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는 아직 그 어, 차고가 그리 많진 않아요. 아파트먼트, 아파트에서 살기 때문에 물론 어, 공용 차고가 있긴, 있긴 합니다만 지하 차고도 있고 뭐 주차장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 이제 개인 그 집일 경우에는 왈 흔히 말하는 단독주택일 경우에는 이제 차고가 있죠. 그 차고가 자주 비치는데 영화 속에 재미있는 현상은 그 차고의 벽에 여러 가지 도구들이 쫙 걸려 있어요. 어, 이 공구들이 많아요. 뭐 톱도 걸려 있고, 뭐 삽도 걸려 있고, 망치도 걸려 있고, 뭐 전동 드릴도 있고, 아, 대개 그 어, 집 관리나 뭐 이 자동차 관리를 뭐 스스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어, 이 도구들이 많겠죠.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도구가 많으면 많을수록 만들 수 있는 것이 많아요. 우리가 강아지 집을 만들려면 꼭 톱이 필요해요. 톱이 없으면 못 만들어요. 또 어, 자른 그 나무들을 널판지들을 연결해서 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못도 있어야 되고 망치도 있어야 되죠. 어, 또 어, 부드럽게, 아니, 그 매끄럽게 하기 위한 도구도 필요해요. 그런 게 없으면 강아지 집 못 만들어요. 그러니까 강아지 집을 만들려면 괜찮은 강아지 집, 쓸만한 강아지 집, 튼튼한 강아지 집을 만들려면 말을 바꾸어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타당한 정치학적 지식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지식 생산이야말로 정치학뿐만 아니라 모든 사회과학, 더 멀리는, 더 확장해서는 모든 과학의 목표라고 우리가 어, 이야기할 때 우리는 많은 도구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많은 도구를 얻고 또 그 도구들, 이제 방법이라는 말을 사용하기로 하죠. 그 많은 방법들을 이해하고 그 방법들을 무리 없이 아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때 여러분은 과학적 지식을 생산할 수 있는 겁니다. 지식 생산을 하지 못하는 사람은 정치학 연구를 하는 것이 아니지요. 우리가 정치외교학과에서 굉장히 많은 방법들, 또 그 방법을 뒷받침하는 논리들을 배웁니다. 그 논리에는 과학 철학적인 것도 있고 이론적인 것도 있어요. 아, 우리는 어떤 이론을 배우면 그 이론을 적용하기 위한 방법이 무엇인가 생각하기 마련 아닙니까? 바로 여기에 정치학 연구 방법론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 즉, 우리는 좋은, 믿을 만한, 그리고 아주 정교하게 짜여진 연구 방법을 우리 손에 쥘 때 아주 복잡하고 다양한 인간현상, 사회현상으로서의 정치현상에 관한 쓸만한 지식을 생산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단순히 방법만을 습득해서는 안 되지요. 이 방법이 왜 정당한 것인가? 이 방법은 도대체 어떤 분석 논리를, 어떤 전제를 반영하고 있는 것인가를 역시 이해해야 합니다. 그 논리들, 일단의 논리들, 전제들을 우리가 일컬어 methodology, 방법론이라고 부릅니다. 자, 물론 지금까지 논의를 통해서 어, 과학 연구에 있어서, 과학적 정치학 연구에 있어서 방법론이나 방법이 왜 그리 중요한가를 여러분이 이미 짐작하셨겠지만, 그것은 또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테마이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과학 연구, 지식 생산 과정에 있어서 방법론의 위상, 위치와 의미, 중요성, 그것에 관해서는 우리가 또 어, 달리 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두 번째 강의 주제, 어, 미리 말씀드리자면 두 번째 강의 주제의 그는 뭐냐면 과학적 지식 도대체 무엇에 쓰는 것인가, 그리고 정말 필요한가, 이런 얘기인데, 그때 역시 이 주제에 관한 논의를 방법, 방법론과 연관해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정리하자면 과학적 지식 생산은 지식 생산은 모든 과학의 목표이며 정치학의 목표입니다. 정치학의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우리가 가진 humanity, 인간성을 혹은 창조적 인간성을 보호하고 극대화하기 위한 그런 정치 질서, 정치 체제, 또 이 정치 과정은 어떠한 것일까? 그것을 찾기 위한 지식을 만드는 게 정치학의 목표지요. 그래서 그러한 지식을 만드는 도구를 우리는 반드시 습득해야 되며 그것을 우리는 정치학 연구 방법이라 칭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톱질을 잘하고 단순히 망치질을 잘한다고 어, 되는 건 아니에요. 아무리 음, 나중에 뭐 여러분이 뭐 혹시 이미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지만 무슨 stat, 뭐 혹은 R, 혹은 에스피에스에스를 이용하여 regression을 잘 사용하는 것 중요하지요. 그런데 도대체 regression이라는 연구 방법이 무엇으로 정당화될 수 있는가? 이것이 어떤 논리와 규준, 우리가 컨벤션이라고 부르죠. 과학계 내에서 널리 받아들여지는 일단의 약속들이죠. 무엇에 관한 약속이냐? 분석 시각에 관한 약속들이겠죠. 그런 규준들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러한 전제와 논리와 규준들이 어떤 연구 방법으로 어떤 형식으로 수용되어 있는가를 이해해야 합니다. 그런 규준들, 약속들, 협약들, 논리들을 전부 어, 모아서 우리는 methodology, 연구 방법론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겁니다. 자, 어, 오늘 강의는 어, 여기까지 에, 하겠습니다. 어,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강의 자체가 중요한 것이라기보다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이 지금 공부하고 계신, 여러분이 지금 수강하고 계신 정치학 연구 방법론 강의, 아주 훌륭한 교수님들을 통해서 어, 여러분이 전달받는 그런 지식들, 훌륭한 교수님들의 지도하에 수강하고 있는 연구 방법론 강의를 좀 더 효율적으로 이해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일 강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